자, 오랜만에 보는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내용 중 하나, 내심원에 대해서 배워보자. 내심원. 그러니까 이거 얘는 내접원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게 내심이야, 내심. 사실 우리가 이거 배웠던 거니까. 자, 봐봐. 일단은 이 내심이라는 거를 다시 여기서 배워보겠다는 거니까 내심 성질 내가 차근차근 다 정리를 해줘 볼게. 자, 내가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여기 오에이 한번 이렇게 이어볼게. 아니, 오디, 오디. 오디 이렇게 한번 이어보고 오에프 이렇게 한번 이어보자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에이디 길이 얘랑 에이에프 여기서도 잘 보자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뭐를 할 거냐면은 오에이를 이렇게 이어줄 거거든. 아이, 오에이를 이렇게 이어줄 건데, 아, 왜 이래? 아, 몰라. 그냥 일단 봐. 그냥. 그러면 봐봐. 그냥 대충 이렇게 있는데, 이 내가 오에이를 이어준 건 뭐를 하고냐면은, 각 A를, 그러니까 각 A를 이등분 되게끔, 그러니까 이등분선을 만들어준 거지. 이등분선. 그리고 얘기했듯이 이제 여기는 직각으로 만난다 그랬잖아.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이 학년 이 학기 개념처럼 배우기보다는 뭔가 우리가 앞서서 이제 이 원의 접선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 이, 이어서 보자고. 그러면은. 자, 그럼 봐봐. 우리 오디 길이 있고, 아니 뭐야, 오디 길이를 있고, 그 다음에 오에프를 한번 이렇게 이어볼까? 이런 식으로. 봐봐, 내가 지금 오디랑 오에프는 지금 원의 반지름, 즉 원의 현이 되게끔 지금 이렇게 이어준 거지, 그치? 그리고 이 원이 이렇게 있고 원 바깥에 지금 점 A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 점 A랑 어, 이 원이 만나고 생긴 이 접점 D랑 F를 이렇게 이어준 거지, 지금 이런 식으로. 에이디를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에이에프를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준 거야, 그지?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얘기했듯이 여기서도 우리가 한번 쭉 이렇게 있게 되면은 먼저 현으로 만났기 때문에 여기 직각 된다는 것이고, 우리 에이디 길이랑 에이에프 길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 왜? 이거는 원의 접선이기 때문에, 그지? 그리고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했었잖아, 얘는 그때, 그지? 이게 S 직각 빗변 길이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됐었던 것이고, 우리가 우리가 내심에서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거가 얘랑 얘 크기가 똑같다라는 거, 그지? 이게 하나 성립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그냥 그 논리대로 똑같이 여기서도 이 점 B라는 것 자체가 원 바깥에 있는 점의 좌표 중 하나잖아, 그지? 이 점의 좌표랑 원이랑 만나는 이 접선을 비디랑 비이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서도 당연히 여기 이렇게 있고, 내가 만약에 O, 비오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 그러면 여기서 원의 접선 때문에 원의 접선 때문에 어, 비디, 비이 길이를 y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y가 되는 거야, 지금 여기 길이도, 그지? 그래서 어, 내심에서는 얘랑 얘 길이가 똑같은 거고 얘랑 얘 길이가 서로 똑같은 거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똑같은 논리대로 이 원과 원 바깥에 있는 점에 잡힌 C랑 한번 이렇게 해주고 이씨 접선 만들어주고 에프씨 이런 식으로 또 한번 접선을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얘도 합동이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지금 에프씨 길이를 Z라고 했으면 이씨 길이도 Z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지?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 놓치고 있네. 얘랑 얘 크기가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얘랑 얘 크기가 서로 이렇게 똑같은 거야. 이런 식으로 내심에서는 그래. 내심이니까. 그래서 이런 주된 성질이 있다는 게 이 학년 이 학기 때도 배웠던 거고, 이제는 지금 우리가 원의 접선이라는 성질을 알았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도 우리 이렇게 한번 내심을 다시 한번 더 배워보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정리하자면은 내심에서는 얘랑 얘 길이가 같고 얘랑 얘 길이가 같고 얘랑 얘가 이렇게 같은 거야. 그리고 여기 두 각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어. 직각삼각형의 합동이거든. 그지? 그리고 나서 아, 일단 이 정도만 하자. 일단 이 정도. 그지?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내심이라는 걸 밝혀졌고 이렇게 둘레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잖아. 뭐 말은 뭐 이렇게 어렵게 나와져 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지금 크게 봐봐라. 여기 크게 보면은 에이비 길이 자체를 C라고 하겠대. 그러니까 정리해줄게. 삼각형 둘레 길이는 에이비랑 어, 비씨랑 에이씨를 더한 값이야. 근데 문제에서 지금 여기에서 에이비 길이를 C라고 했고 비씨 길이 A, 에이씨 길이를 B라고 하고 있네. 얘는 근데 순서 좀 맞췄을게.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이렇게 적어줄게. 근데 A라는 길이 자체, A 어딨냐? A라는 길이 자체는 Y랑 Z를 더한 것이야. 그리고 B는 여기 있는데, B는 여기 있는데 X랑 Z를 더한 값이다. 아이고. X랑 Z를 더한 값이다. C는 어, X랑 Y를 더한 값이다 라고 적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Y 두 개, Z 두 개, X 두 개라서 사실 이제 원의 둘레를 더해준 값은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는 내용인 거야. 사실 근데 이거를 외운다라기보다는 이 성질을 알아야지. 얘랑 얘 길이 똑같다, 얘, 얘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각 크기 서로 똑같다. 이거를 이해를 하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내심에서 배웠던 성질이 또 뭐가 있냐면은 어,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이거 너무너무 중요했었거든. 정리하자면은 이분의 일, 왜냐면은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이로 항상 나눠주잖아, 그치? 그래서 이분의 일이, 그러니까 이로 나눠준 값이 항상 이렇게 있는 것이고, 여기다가 뭘 곱해주냐면은 내심원의 반지름 값을 곱해주는 거야. 이 내심원의 반지름 길이 얘를. 그리고 여기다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더해주면 된, 그 다 더해준 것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걸 증명이 또 어렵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여삼각형 이거 넓이 구할 수 있잖아. 이거 뭐 하면 돼? 밑변, 밑, 얘를 밑변을 하나, 얘를, 얘를 밑변을 하나. 어쨌든 얘 곱하기 얘로 하고 나누기 이를 하지, 그치? 그러면 여기 길이가 구해지게 될 거야, 그치? 근데 이거 내가 말로 한번 적어줄게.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오디 넓이를 구하게 된다면은 우리 오디 길이를 지금 반지름 값이 R로 칭한다 그랬으니까, 그지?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삼각형 에이오에프도 잘 봐봐. 오에프 길이 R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거든. 근데 이 넓이랑 아니 이 넓이를 둘이 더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예, 더해준다는 것은 지금 이분의 일 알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알엑스, 알엑스 더해주겠다는 거니까 얘가 결국에는 지금 알엑스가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알와이가 되겠지. 이 넓이는 여기 알제트가 되는 것이고, 근데 엑스, 와이, 제트로 이렇게 나와 표현을 할 수 있게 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야. 이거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내심의 성질을 이해를 하고 있다면은 충분히 뭐 어렵지 않게 증명을 할 수 있는 거고, 이것도 꽤 중요하게 작용하는 공식 중 하나인 거니까 우리가 외워갔으면 좋겠어, 이거는. 자, 다시 이제 넘어가서 에이디 길이, 에이디 길이 여기라고 나와있네. 에이디 길이랑 비이 길이, 그 다음에 씨에프 길이를 더해준 값을 구해달래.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에이디 길이를 X라고 하고 여기 Y, 여기 Z라고 한번 할게. 그러니까 얘가 지금 구해달라고 하는 것은 X 플러스 Y 플러스 Z 값이 얼마니? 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우리가 에이디 길이가 X면은 에이에프가 X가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에프씨가 Z면은 이씨도 Z, 비이가 Y면은 비디 길이도 Y가 된다는 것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만 볼까? X가 몇 개 있냐? 두 개 있고 Y도 두 개 있고 Z도 두 개가 있지. 그러니까 X 플러스 Y를 두 번씩 해준 값은 이 삼각형 둘레 길이 다 더해준 값인 거잖아. 다 더해주게 되면 삼십이 같은 게 되네. 그지? 그래서 양변을 우리가 이로 나눠주게 된 결과값인 십육 같은 게 정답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십육. 어, 근데 잠깐, 나 근데 계산 실수했는데? 잠깐만. 아, 삼십이네. 미안. 삼십이었네. 그치? 이거 십오가 정답이야. 십오. 미안. 그 다음에 에이디 길이를 구해달라고 하고 있네. X값 구해달래. X값. 근데 이거는 조금 귀찮긴 할 수 있겠는데 뭐 어떡하거나 우리가 뭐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되긴 하겠지. 그지? 여기 X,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 Y, Y, Z, Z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여기서 어, X 플러스 Y가 지금 팔, 그 다음에 어, 잠깐만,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 우리? 아니다, 다 적자. Y 플러스 Z가 십이. 아예 끝났네. 야, 우리가 앞서서 뭐 구했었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십오라 그랬지. 우리가 여기서 구해달라는 거는 X 값이 얼마니라고 하고 있는 거지. 그치? 아, 그러면 얘 넣어주면 끝이네. 얘 넣어줘 봐봐. 그러면 X 플러스 십이는 십오 같은 게 돼갖고 얘는 정답이 어, 삼이 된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어렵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어, A가 직각이네. 그리고 내접원이라고 나와져 있고 에이비 길이가 사고 에이치 길이가 삼. 야, 그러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때문에 여기 이 비씨 길이는 오가 된다는 소리인 거네, 일단은. 그치? 자, 그렇게 됐을 때 일단은 얘가 구해달라는 거는 이 내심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해달라는 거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그러니까 여기 구해달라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얘 내접원이라 그랬잖아. 우리 여기 삼각형 둘레 길이 다 얼마인지 알고 있지, 그치? 피타고라스 통해서 비씨 길이를 구해줬으니까. 아, 그러면은 문제 쉽게 풀 수 있는, 있는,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가장 먼저 그냥 단편적으로 우리가 먼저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라고 한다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해주니까 십이지. 사, 삼, 십이니까 이로 나눠주니까 결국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의 값은 지금 육, 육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이 내접원일 때, 이 내접원일 때 쓸 수 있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또 뭐가 있었냐면 얘는 어 이분의 일을 곱해주자. 왜냐면 삼각형 넓이, 넓이를 구할 때 나누기 이를 해주니까. 그리고 내심원의 반지름 길이를 곱해주시고 이 삼각형 둘레 길이를 다 합한 값은 얼마냐? 어 십이네, 십이. 이렇게 해주자는 거지, 이렇게. 그치? 어, 근데 우리가 앞서서 에이비씨 길이 같은 경우는 육이라 그랬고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를 해주게 되면 육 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내심원의 반지름 길이 같은 경우는 일 같은 게 정답 된다고 얘기해주면 되지.